안녕하세요. 약초꾼 이형설입니다. 여기는 강원도 높은 산 계곡입니다. 이곳은 약초꾼들 이외엔 오지 않는 곳이라 사람들의 발길이 전혀 없고 산 전체가 자연 그대로 잘 보존이 되어 있어 풍경이 정말 아름다우며 시원합니다. 요즘 삼복더위라 무더위 때문에 많이 힘드실 텐데 이곳 산의 시원한 계곡 영상을 올려드릴 테니 영상 보시는 시간만큼이라도 시원함을 느껴보시기 바랍니다.